안녕하십니까. 특살의 부동산 생각입니다. 요즘 아파트 거래량이 급격히 감소하고 그리고 가격마저 조정을 받으며 혹독한 경험들을 하고 계시는데요. 부동산 시장은 이처럼 하락기, 상승기 이렇게 큰 너울을 치면서 순환을 하고 있습니다. 사이클을 살펴보면 하향기가 있고요. 그 다음에 회복기, 그 다음에 상승기, 그 다음에 후퇴기, 이렇게 4개의 영역으로 나뉘는데 이게 큰 너울을 치면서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고 있습니다. 실수요자나 투자자들이 이러한 부동산 사이클을 인지하지 못한 상태에서 거래를 하게 되면 시간적으로 그리고 비용적으로 많은 에너지를 낭비하게 되는데요. 오늘은 지금 경험하고 계신 하락기에 대해 신호가 있는데 이러한 몇 가지 신호에 대해서 한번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는 미분양이 늘어난다는 것입니다. 입지가 좋지 않은 곳의 미분양은 대수롭지 않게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입지가 좋음에도 불구하고 미분양이 발생한다는 것은 수요 대비 공급량이 과하거나 아니면 수요가 절대적으로 부족하다는 것을 말할 수 있습니다. 수요가 절대적으로 부족하면 가격을 상승시키는데 상당히 많은 시간이 필요하게 됩니다. 두 번째로는 입지가 좋은 곳임에도 불구하고 청약률이 저조해진다는 것입니다. 미분양 이전에 청약률로 예견할 수가 있는데요. 입지가 좋은 곳에 청약률이 저조해진다는 것은 하락장의 어떤 신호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이사철임에도 불구하고 대단지 안정된 주거 공간마저도 매물량이 쌓여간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수요가 받쳐주지 않는다는 것을 말하는데요. 그만큼 수요가 받쳐주는데 많은 시간을 소요하게 됩니다. 가격을 낮춰서라도 팔려고 하고 또 가격을 낮췄음에도 불구하고 거래가 안 되고 정체되어 있는 현상들이 많이 발견되는데요. 이처럼 하락기에는 이런 신호들을 통해서 하락장이 온다는 것을 예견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다음은 전세 매물 또한 늘어난다는 것입니다. 주변에 신규 단지가 공급이 되면서 일시적으로 전세 물량이 쌓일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부분이 하락 신호라고 할 수는 없고요. 공급 물량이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전세 물량이 쌓일 때가 문제입니다. 이것은 한 번 더 면밀하게 확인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예정된 물량이 과하게 이제 계획되어 있는 것을 확인해야 됩니다. 분양이 되게 되면 2, 3년 후에 입주해야 되는 아파트와 세대수가 확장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주변에 입주해야 되는 공급량이 과하다 보면 첫 번째로는 전세가에 영향을 미치게 되고, 두 번째로는 미분양을 예견한 경우에는 매매가에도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따라서 수요가 받쳐주지 않으면 이 많은 공급량이 소진하는데 시간이 많이 걸리게 됩니다. 이처럼 하락기에 발생하는 몇 가지 신호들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는데요. 요즘처럼 대외 변수까지 작용하는 현실 속에서 더 혹독한 경험들을 하고 계시는데요. 부동산 시장은 장기 추세로 봤을 때 우상향 곡선을 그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락기에 심리가 얼어붙어서 더 이상은 이제 부동산은 아니다, 더 떨어지기 전에 팔아야 된다, 이런 심리에 동요돼서 급매를 한다든지 그런 지혜롭지 못한 행동은 없어야 될 것 같습니다. 부동산은 이렇게 장기 추세로 봤을 때 우상향 곡선을 그림으로써 지금 같은 하락장이 영원히 지속되는 게 아니라 조금 지나면 회복기를 거쳐서 다시 상승기로 도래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혜로운 행동을 통해서 자기 재산을 지키는 그런 경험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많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번에는 더 유익한 영상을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